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요즘에 신차 중에 제일 핫한 차량이죠. 스포티지인데요. 스포티지 오너분을 제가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차 오너뷰를 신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요. 바로 한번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신형 스포티지 오너가 된 27살 이승용이라고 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완전 빨리 출고를 받으셨어요. 언제 계약을 하셔서 받으신 거죠?
이번 스포티지 사전 예약을 했을 때 제가 사실 마지막 날에 넣었었는데 차량 출고가 국내 첫날에 좀 되면서 좀 빠르게 받았습니다.
그럼 이 차량 스펙 좀 알 수 있을까요?
프레스티지 트림이고요. 옵션 같은 경우는 12.3 내비게이션, 하이테크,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이제 스타일 옵션 총 4개 들어갔습니다.
오너뷰를 신청해 주시는 분들 만나면 거의 다 풀옵션인 경우가 많은데 나름 합리적으로 지금 선택을 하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옵션을 구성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사실 사회 초년생이기 때문에 풀옵션을 사는 것에 조금 부담이 있었던 것도 좀 있었고요. 그래서 더더욱 이제 차량을 좀 알아보다가 스포티지란 차량에 이러한 옵션을 넣었을 때 제가 정말 효율적으로 탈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이렇게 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스타일 옵션이랑 드라이브 와이즈랑 하이테크 이렇게 넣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넣게 되면 이쪽 램프가 이제 LED 등으로 들어간다는 점과 이제 휠이 좀 19인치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점이 좀 마음에 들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같은 경우는 제 이제 주행을 했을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주행하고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운전자분들이나 차량이랑 좀 그렇게 이제 우선적으로 좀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하이테크 옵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스포티지에서 동급 최초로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랑 12.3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게 되었었는데 그거를 좀 제가 느껴보고 싶어서 이 옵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차량 구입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차량 차체만으로는 2,700만 원 정도 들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옵션에서 총 400만 원에서 3,100만 원 안팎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등록세 등 포함해 가지고는 총 3,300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럼 보험료는 어떻게 될까요?
보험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2년 주행한 이력이 인정을 받아서 1년에 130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게 국산 차다 보니까 나이도 조금 어리신데도 이렇게 많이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차량 유지비는 어떻게 될까요?
차량 유지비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제가 주행을 1000km 정도만 해가지고 연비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연비는 이제 시내에서 8 정도 나왔었고요.
네.
고속도로에서는 12, 12 후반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전에 타시던 차량은 뭘까요?
이전에 타던 차량은 아반떼 MD 11년식 사용했습니다.
그럼 바꾸고 어떠세요?
정말 아예 다른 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이 제일 많이 들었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주행이나 외관이나 아니면 이제 내부에 있는 옵션 같은 경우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사실 다른 나라 차를 타는 듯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좋죠. 아니 근데 투싼이랑 이게 좀 경쟁 차량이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투싼은 고민 안 하셨나요?
사실 맨 처음에 살려고 했을 때 뭐 여러 차량 있었지만 투싼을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주변에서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근데 그 시기에 딱 신형 스포티지가 좀 출고가 되면서 제가 원래 이제 스포티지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laughs> 네, 스포티지로 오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 차량을 바꾸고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비교했을 때 어떤 부분이 더 마음에 드세요?
투싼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나 이번에 정말 세련되고 크기도 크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스포티지를 보다 보니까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은 제가 이제 스포티지 이제 더 좋아하기 때문에 외관적으로나 이제 내관적으로 이제 디스플레이라던가 이런 기능들이 좀 심플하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좀 주행하는데 그리고 또 이제 운전하는데 더 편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이번에 투싼도 되게 획기적으로 이렇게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긴 했는데 좀 버튼들이 많아서 복잡하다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얘는 K8처럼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나온 게 어떠세요? 요거 이제 근데 공조랑 이렇게 바꾸면서 해야 되잖아요.
네네.
내비랑. 이런 거는 안 불편하세요?
좀 불편할 것이다. 특히 터치스크린으로 되다 보면 운전하다 오작동을 좀 일으킬 수도 있고 그런 좀 의견이 좀 많았었는데 실제로 사용하다 보니 그런 불편함은 이제 적응이 돼서 많이 없어졌고요. 오히려 이제 불필요한 버튼이나 이제 없어지고 한쪽에서 다 이런 걸 좀 조율할 수 있다 보니까 저는 그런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스포티지로 바꾸고 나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아무래도 제가 알기로는 스포티지가 이제 준준형급이라고 알고 있는데 준준형급이라고 좀 믿기지 않을 만큼 널찍한 내부 공간이라던가 외부나 이제 높이 같은 경우도 동급 대비해서 되게 크게 나왔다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 점이 장점으로 좀 받아들여졌고, 특히 이제 여기 있는 2열 같은 경우 폴딩하면 이제 차박이 좀 가능한 정도 크기가 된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누워도 좀 이제 가능할 정도로, 저는 181입니다.
키가 몇이세요? 아, 진짜 여유가 있구나.
그래서 네, 차박 쪽에 되게 로망이 좀 있고 그래서 이러한 좀 차에 대한 크기 그런 점이 좀 마음에 들었었고요. 디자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제 엉덩이 쪽이 되게 동그랗게 좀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되게 뭔가 귀여우면서도 되게 뭔가 좀 디자인적으로 만족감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번에 EV6도 그렇고 스포티지도 그렇고 기아차들 그 궁둥이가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외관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 있을까요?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면서 이제 전면과 후면에 이제 turn signal 램프가 들어갔었는데 이제 줄처럼 이제 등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뭐 야간이나 저희가 이제 등을 틀었을 때 좀 세련되게 저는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그 옵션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차가 진짜 조용하네요. 그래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네. 사실 스타일 옵션을 골랐을 때 휠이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러면 이제 노면 소음이 좀 커질 수 있다 라고 해서 좀 걱정이 좀 됐었는데 막상 주행해 보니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소음이 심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타던 스포티지 R은 좀 오래되기도 했고 <laughs> 디젤이어서 그런지 엄청 좀 달달거리고 했었는데 얘는 진짜 조용하다. 아니 근데 이제 디스플레이가 커지긴 했지만 아무래도 조금 낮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HUD도 없고 해서 불편하진 않으실까요?
사실 이제 좀 말씀 주신 부분이 좀 걱정이 됐었는데 이번에 좀 내비게이션이 좀 크게 들어가고 제 생각보다는 낮게 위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지 아직 주행하면서 불편함을 크게 느끼진 않았습니다.
키가 이제 181 <laughs> 되시는 이제 건장한 남성분이 타기에도 불편하지 않으시다고 하네요. 그럼 주행적인 부분은 어떠세요? 만족하세요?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전에 타던 차량이 사실 아반떼 MD입니다. 지금 이제 스포티지랑 10년 정도 터울이 차이가 나는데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상위 호환이 좀 됐다라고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스포티지나 이제 투싼 같은 차량이 이제 좀 주행감에서 이제 월등하게 좀 강점이 있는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맞습니다.
달리는 차는 아니긴 하죠.
그래서 이제 신차임을 감안을 하면은 어느 정도 괜찮다 정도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럼 스포츠 모드도 사용해 보셨나요?
스포츠 모드 사실 아직 한 번도 <laughs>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왜요?
이게 유지 차원에서 조금 더 주행을 하고 좀 다이얼 조작을 하는 게 좀 용이하다라고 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직 좀 길들이기 중이시구나.
맞습니다. 참고 있어요 지금.
그럼 오늘 한번 해봐도 되는 건가요, 이거?
아, 물론이죠.
<laughs>
오늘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죄송해가지고. 그러면 궁금하셨다고 하니까 스포츠 모드도 한번 해볼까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살짝 이제 배기음이 커지는 느낌이 있는데 사실 다른 차량들에 비하면 바뀌었나 싶을 정도로 미미하긴 해요.
네네.
어떠세요?
사실 잘못 튼 줄 알았습니다 제가. <laughs> 예. 한번 봤는데 스포츠 모드더라고요. 그만큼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뭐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옵션을 되게 제가 봤을 때는 좀 가성비 있게 잘 선택하신 것 같거든요. 안전사양은 어떠세요?
이제 안전사양으로 이제 추가한 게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인데요.
이제 추가하게 되면서 이제 뭐 후측방이나 이제 교차로에서 센서가 좀 나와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좀 뒤에서 차량이나 뭐 이제 장애물이 있으면 인지해주는 기능입니다. 사실 사용하면서 편하기도 정말 편했고요. 사실 이러한 옵션은 뭐 제가 아무리 운전을 잘한다고 하지만은 만에 하나 모르는 사고를 대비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넣는 게 좋겠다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smart cruise control도 자주 사용을 하시나요?
전에 있었던 제 차에는 사실 없었는데 제가 이제 회사에서 이제 운용하고 있는 법인 차량에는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 탑재돼서 사용을 해본 적이 좀 있습니다. 근데 비교를 굳이 해보자면은 이번에 이제 스포티지에 추가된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은 조금 더 다듬어져서 나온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제가.
맞아요. 똑같은 신차에 들어가 있는 HDA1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봐도 몇 개월에 한 번씩은 이제 신차를 타잖아요.
네.
그러면 탈 때마다 더 좀 부드러워졌다고 하나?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더 이 스포티지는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아, 옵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또 이제 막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 이건 꼭 추천한다 하는 옵션 있나요?
네. 여기 이제 앞쪽에 보이시는 이제 내비게이션이랑 이제 계기판이랑 이제 통합되어 있는 이런 좀 디자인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로 이어져 있는.
제가 이제 봤었던 내비 중에 가장 큰 건 이제 10인치 그런 내비게이션이었는데 사실 2인치 이렇게 좀 더 커봤자 뭐 얼마나 더 크겠냐라는 <laughs> 생각이 좀 많았었는데 처음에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사실 이 화면 밖으로 이 베젤이 있잖아요. 다 이제 화면이 나오는 것처럼 느껴져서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하이테크 옵션이랑 이 12.3인치 디스플레이랑 따로 또 추가를 해야 된다면서요.
네, 제 앞쪽에 있는 계기판이랑 호환해가지고 한꺼번에 연결된 커브 디스플레이를 이용하려면 하이테크 옵션까지 추가해서 두 개 옵션을 추가해야 이렇게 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얄밉다고 해야 되나?
아쉽죠?
<laughs> 네.
<laughs>
그럼 두 개 하면 옵션 금액이 어떻게 되죠?
내비게이션이랑 하이테크 옵션을 추가하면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200만 원이 조금 넘어가게 됩니다. 다만 이제 하이테크 옵션을 고를 때 디지털 키가 이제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데 제외를 하면 20만 원 정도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 그건 또 빼셨나요?
저는 뺐습니다.
아, 잘하셨네요. <laughs> 근데 이 차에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예쁘고 진짜 딱 신차 같은 느낌도 들고 해서 좋긴 한데 200이면은 사실 우리 집에서 보는 <laughs> 70인치가 넘는 TV 모니터도 사잖아요.
맞습니다.
아, 비싸긴 하다. 근데 썬루프랑 사운드는 선택을 안 하셨어요. 보통 젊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옵션인데.
아반떼 MD 기준으로 이제 사실 차에서 사운드가 안 나왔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 오히려 선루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반떼에 있었는데 물론 들어가는 기능이나 이런 건 좀 다르겠지만 크게 사용하면서 이 정도까지 편하지는 않다, 주행이 필수적인 옵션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좀 제외하고 차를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많은 분들이 스포티지를 고민하고 계셔서 아니면 또 기다리고 <laughs> 계셔서 진짜 타면 어떤 느낌일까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이렇게 또 실 오너분이 나와서 인터뷰를 해주시니까 궁금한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되셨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저처럼 이제 첫 차로 스포티지를 고민하시는 분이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 기준에서는 이제 3천만 원 정도 사용했을 때 정말 가성비 있고 정말 잘 사용하고 있다라고 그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차도녀님 통해서 이렇게 다른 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감사하죠. 오늘 영상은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 이렇게 하는 건가요?
You don't have to wake up yet.